캐릭터는 아주 소름 끼치는 인형이 조용히 지켜보는 악몽을 꿨습니다. 헉! 그래, 그거야. 우리가 널 지켜보고 있다고, 이 자식아. 지컨 아세요? 아세요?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심즈포 실험 주제 드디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냐면은 진짜 안 될 거라는 걸 알지만 만약에 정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어떤 식으로든 이 심한테 이건 게임이야 라고 알려준다면 어떻게 될까가 오늘의 실험 주제입니다. 자, 우리가 메시지를 전달을 해줬을 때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똑똑한 심을 만들어 볼게요. 심 이름 뭘로 할까요? 뭔가 이름도 얘가 좀 알아챌 수 있을 만한 힌트를 주는 이름으로 해야 될 것 같아. 플레이어? 게임 캐릭터? 어, 괜찮다. 너는 게임 <laughs> 캐릭터야. 야, 본인 이름이 이런데 한 번쯤은 좀 의심해보지 않을까? 생김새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난 아바타인가 생각할 수 있게 파란색으로? 어? 나 게임 아바타인가? 왜 내 피부가 아바타 색깔이지? 약간 이렇게, 어, 그건 괜찮다. 머리는 내 머리는 왜 이렇지? 난 왜 이런 머리를 가지고 있는 거지? 하는 그런 머리로. 아, 근데 이게 천재 <laughs> 생김새가 왜 이래? 천재처럼 만들까요, 그냥? 어차피 심들은 자기 생김새에 대한 인지를 못할 테니까 그냥 약간 박사처럼 만들자, 박사처럼. 어? 헉, 박사님! 이거 약간 너무 눈치 잘 챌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진짜 느낌 빡 와. 자, 이제 건축을 한번 해볼까요? 서재만 만들자, 우리. 얘 하루 종일 공부만 하고 철학만 생각할 수 있게. 침대 이런 거 만들지 마. 소파에서 자. 소파에서 쪽잠 자가면서 깨우치란 말이지.
지경아, 이거 감옥 아냐? 크크크크크크크.
<clears throat> 자, 됐어. 이제 여기서 살아. 과연 이 친구가 눈치를 챌 수 있을까? 컴퓨터를 해야 하고 있어요. 지금 심즈를 하고 있어요.
두근두근 문해부 모나카마.
아니, 심즈가 심을 하는데 눈치를 못 채는 게 웃기지 않아? 혹시 나도 심즈를 하는 심즈인가? <laughs> 어, 뭐 이런 생각하게 되지? 일단 프로그래밍을 배우라고 할까? 지금 얘는 완전 바보거든. 이거 봐요. 아무 기술이 없어요. 하루 종일 프로그래밍을 배워보거라. 그동안 나는 제가 연구하는 동안 밖에다가 뭔가를 만들어야겠어. This. 영어로 알겠죠? 오, 잘 보여, 잘 보여. 헬기 타고 가면서 봐도 이거는 게임이야. 다른 애가 알아챌 수도 있겠는데? 얘 여기 나와서 이거 한번 보라고 하자. 야, 내가 밖에다 뭐 했는지 한번 봐봐. 야, 엄마, 뭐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 본다, 본다, 본다. 아이, 게임하러 들어간다. <laughs> 눈에 띄게 환경이 막 바뀌는 건 어때? 어, 그럴까? 어, 지금 막, 막 싸고? 싸고 일어났는데? 변기가 여기 있어. <laughs> 어? 변기가 왜 여기 있지? 어, 전혀 이상함을 못 느끼죠? 어, 책을 읽으려고 하는데, 책을 읽고 소파에 앉으려고 하는데 소파가 이쪽에 있지롱. 힝. 심지어 소파가 빨간색이야, 치로. <laughs> 개유치해. 어? 핸드폰 한다, 핸드폰. 너가 핸드폰 하는 사이 벽지가 바뀐다면? 진짜 이거 눈치 못 챌 수가 없는 그런 벽지. 어... 음... 그냥 인테리어 게임 된 거임. <laughs> 이제 뭐하지? 헉! 만약에 사람들이 갑자기 없어지면은 눈치채지 않을까? 얘가 누구랑 대화를 하려고 할 때마다 심을 삭제해버리는 거야. 헉! 괜찮은데? 없애기 이런 거 없나? 에이, 모르겠다. 식물심으로 변하기. 어? 아! 너 말고! 새끼야! 아니, 왜 네가 변해요? 아, 자기가 식물이 됐는데도 이상해. 이 세상이 이상하다는 걸 몰라. 아니, 되게 좋아하네, 심지어. 막 몸에서 빛도 나요. 카스풀 점 에딧이요? 오, 오, 사람 없앴어. 어, 아, 관심도 없어. 아, 사람은 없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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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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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떠들고 있는 사람들 다 없애버려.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자, 어때? 네 친구가 하나도 없어. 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사라졌다고. 아무렇지도 않아 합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자기가 <laughs> 식물이 된 것도 받아들이는 이 미친 적응력을 내가 어떻게. <laughs>
아까 심이 글 쓴 거 궁금해서 심지어 찾아서 번역하려다 실패했다.
아, 진짜? 심지어가 번역이 돼? 오. 아, 그러면 우리 심지어로! 심지어로 This is 게임을 남기자! 돌멩이로 한번 써볼까요? 사물을 더 인식을 잘할 것 같아. 내가 반드시 이것이 게임이라는 걸 알려주고야 만다. 싸해.
커나 오랫동안 소망 실현도 안 해주고 심을 계속 방치시키다 보면 누군가 심을 조종하는 것 같다는 무드에 뜨기도 해.
안 되는데? 아, 진짜? 심을 계속 방치시키면? 소망 같은 거 하나도 이뤄주지 말고. 오케이. 아, 다 썼다! This is game! 너무 잘 썼죠? 어, 이제 본다! 이것은 게임이야! 이해했니? Are you understand? 생각한다! 생각한다! 어, 돌보면서 생각한다! 어, 나뭇잎 생각한다! 이런, 씨. 야, 이 자식아! 니네 집이 꼬라지가 지금 이거, 이거 게임이라고 지금 난장판을 쳐놨는데, 이 자식아! 아, 너무 답답하네. 진짜 먹고 자고 싸고 이것만 시켜볼까, 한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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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하지 마! 아, 근데 왜 자꾸 조금 조금씩 올라가냐고 안 시키고 있는데. 아니, 나 몰래 찌끔찌끔 무슨 몰컴하냐고 지금. 아니, 왜 자꾸 게이지가 오르지 지금 <laughs> 취소시키고 있는데? 거울을 한번 더 볼까? 온통 다 거울. 그럼 되게 소름 끼치는 거 알죠?
헉! 이렇게 하고 카메라를 막 설치하는 거야. 헉! 카메라로 감시하는 것처럼. 어, 막 이런 데 숨겨놓는 거지, 카메라. 얼마나 소름 끼쳐. 아주 아주 책상 위에다 놔, 아주. <laughs> 책상 위에다가 놔. 캐릭터는 아주 소름 끼치는 인형이 조용히 지켜보는 악몽을 꿨습니다. 헉! 소름 끼치는 인형이 자기를 지켜보는 꿈을 꿨대. 그래, 그거야. 우리가 널 지켜보고 있다고, 이 자식아. 인형 한번 놔줄까? 좀 제일 무섭게 생긴 인형으로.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니, 이런데 잠이 온다고? 어? 어, 뭐야? 어? 어? 아니, 원래 음식 먹으러 못 가도 그 발자국 X 표시 뜨면서 사바둘라 못 가! 막 이러는 거 알지? 근데 이러진 않거든? 길막일 때 이런 적은 처음 봐. 이거 좋은 징조인 것 같은데 이대로 놔둘까요? 어, 또, 또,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시리얼 집착 관공제 또 한다, 또 한다. 싱싱싱싱싱싱싱싱 띵띠띵띠. 어, 막 어쩔 줄을 몰라 한다.
게임인 걸 눈치채서 혼란스러워서 뇌에 과부하 온 걸지도 디귿디귿.
그니까 그랬으면 좋겠다. 그럼 이거 한번 없앨까? 아, 없애지 말까? 이걸 없애는 순간 또 그냥 밥 먹고 평범하게 살 것 같아가지고 살짝 비켜주자. 아, 이제, 이제 먹게 됐다, 이제. 굶어 죽으면. 어? 먹고 싶어서 저런 줄 알았는데 버리고 싶어서였어? 뭐야? 왜 먹고 싶어 하지도 않아. 지금 허기가 이렇게 심한데? 아, 식물심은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햇볕을 쬐면 허기가 해소된대. 어허. 이렇게 책을 읽고 싶어하고 이러는 겁니다. 어? 죽도록 겁에 질림. 캐릭터가 자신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면서 공포감이 그녀를 엄습합니다. 자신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알았대. 어둠 공포증 때문이래. <laughs> 아니, 아닌데. 이게 게임인 걸 알아챈 건데. 어둠 공포증 특성 알아채서 겁에 질린 거 아닌데. 근데 왜 자꾸 밖에 나가보지? 아니, 지가 공포인 거 아는데 왜 자꾸 나가보지? 알면서 왜 나갈까? 어, 왜 막 돌면서 나갔다 들어왔다 할까? 어허, 쓰레기 버리고. 이제 책을 읽네요. 무슨 책일까? 어? 책 들었다가 내려놓는 건 뭐임? 물리학 왜 안 읽지? 안 읽어지나? 대학교에 가야지 읽을 수 있나? 근데 왜 물리학을 들었을까? 근데 왜 물리학을 들었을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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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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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초록색 들었다가 놨어! 프로그래밍. 이건 읽을 수 있는데 왜 안 읽고 들었다가 내려놨을까? 드디어 뭐 읽는다.
뭐야, 진짜 읽을 수 있었는데 왜 안 읽었던 거지 여태까지? 그리고 왜 가볍게 읽고 말지? 확실히 진짜 처음에 비해서 이상한 증세가 너무 많아졌어. 어? 처음으로 독서한다 얘. 맨날 훑어보기만 하더니 어? 독서도 또 하다가 만다. 어? 진짜 왜 저러지? 여러분, 독서를 끝까지 합시다. 오늘의 교훈. 한두 장만 읽고 책장에 다시 집어넣는 사람이 되지 말자. 너무 이상해 보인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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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짓. 방금 집 주변을 둘러보면서 겁먹었었어. 근데 지금 겁먹은 무드렛이 하나도 없는 상태거든? 집이 저러면 겁먹을 만해. <laughs> 진짜. 여기서 한 바퀴 도는 이거 턴 동작 할 때마다 정말 우아해 죽겠어요. 자꾸 여기서 발레도 보여주시는데. 어? 방금 외계인 생각했어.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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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게 게이지가 생겼다. 이제 좀 제대로 읽어보려고 하나 보다. 그래, 독서하는 습관을 가져. 파이팅! 오, 독서, 독서, 어? 어? 읽다가 냅다 뛰쳐나가. 아니, 지금 로봇공학 읽기 중인 걸로 나오는데 달리고 있다? 이게 뭐야? 어? 손에 들고 있어, 로봇공학. <laughs> 들고 뛴다고, 이제는? 이게 뭐하는 짓이야, 저게? 그냥 진짜 산만한 사람. <laughs> 어? 훑어보는 게 점이고 읽고 있는 게 짝대기면 모스부호 되지 않을까? 와, 천재다. 지경아, 나 모스부호 해봤는데 그만해래. <gasps> 진짜? 오늘의 실험 결과 심들은 바보다 가 아니라 심들은 모스부호를 전달한다. 실험 성공. 우리 글씨 열심히 써놓은 거 봐. 어? 어? 갑자기 돌본다! 내가 안 시켰는데! 어, 방금 막 무서워하면서 막, 막 이, 이러지 않았어?